이인상사입니다. 엊그저껜가 저번에 그 두 개, 요거 두 개만 나왔었는데 요거 두 개를 또 맞췄어요. 그래가지고 한 대분으로 영상을 지금 다시 찍어보고 있습니다. 어떤 타이어냐면은 요즘에 카니발 신형에 순정으로 껴서 나오는 굿이어타이어 어설런스 235 6018 하나 둘 셋 넷 4개 이렇게 한 대분을 맞췄습니다. 굉장히 귀하죠. 맨날 두 짝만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가 한 대분을 항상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래요. 저번에 어떤 구독자님도 이거 원하신다 그랬는데 그분이 오늘 사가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타이어 트레 상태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90%대 남았던 타이어이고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거기에 준하는 타이어 갖고 왔고요. 그 다음에 연도수도 비슷한 걸로 다 맞췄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 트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굿이어 타이어이고요. 235 6018 23년 10번째 주 어설런스라고 적혀있고 피네스 적혀있습니다. 무슨 뜻인지 몰라요. 아무튼 <laughs> 그렇고요. 굿이어이고요. 235 6018 23년 19번째 주. 중간에 전화가 와서 영상이 좀 살짝 끊겼네요. 어설런스 또 적혀 있고요. 235 6018 적혀 있습니다. 또 다시 굿이어 타이어. 그 다음에 이것도 23년 36번째 주 어설런스 돼 있고요. 피네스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찾아보면 있겠죠. 자, 마지막 굿이어이고요. 영어 공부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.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어설런스 23년 36번째 주 235 6018입니다. 다 어디서 보관해 가지고 있었던 타이어라 햇빛 안 받고 그래가지고 어디 갈라짐이나 그 다음에 날선 거 전혀 없기 때문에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4개 해가지고 28만원 받으려고 합니다. 이거 좀 비싸게 좀 사갖고 와가지고 기존에 18인치 같은 경우는 한 대분 24만원 받았는데 요거 만원씩 더 추가해가지고 한 대분 28만원입니다. 한 짝 가격에 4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